안녕하세요. 다겜TV입니다. 원신에서 이벤트로 전도원판이 시작되었는데요. 퀘스트를 따라 진행하시면 전도원판 비경이 열리게 됩니다. 비경으로 워프해서 진입하시면 방황하는 영혼의 바다를 도전해서 최소 4000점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4000점을 목표로 하는 이유는 누적 점수가 12,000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각각 도전 모드에서 4000점씩은 획득해야 모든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전을 하기 전에는 전도 원판을 설정해야 하는데요. 전도 원판에는 구독력을 최대 1000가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신이 보유한 캐릭터가 적다면 구독력이 1000보다 적을 텐데요. 그럴 경우 여기 부분을 클릭하시면 친구 조력을 통해 3개의 캐릭터를 불러와 구독력을 보너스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독력 1000을 확보하시면 원판을 채워서 도전을 하시면 됩니다. 난이도 선택은 최소 점수인 4000점을 기준으로 맞추겠습니다. 저는 캐릭터 육성이 잘 되어 있어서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하지만 혼자서 깨기 힘드시다면 다인 모드로도 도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시거나 난이도를 최대한 낮춰서 첫 클리어 시 받는 원석만이라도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26일 2.4 방송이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네요.